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삼육초등학교 5학년 믿음반 이규현입니다. 예수와 함께라는 성경 공부 교재를 아시나요? 그 교재의 8과 제목이 지혜로운 사람이 지은 집이랍니다. 저는 성경을 공부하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짓는 집이란 어떤 집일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집은 누가 지을까요? 네, 집은 건축가들이 짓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집은 분명 솜씨 좋은 건축가 아저씨들이 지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모두 다 사실 집을 짓는 건축가들이라는 걸 알고 있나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가 사는 집은 땅 위에 짓는 것이지만 누구나 다 마음속에 자기만을 위한 집을 살아갑니다. 어떤 집은 높고 근사한 집, 어떤 사람은 크고 멋진 집, 어떤 사람은 작지만 예쁘고 아름다운 집, 어떤 사람은 삐뚤빼뚤하지만 개성이 있는 집 등 누구나 각자 자기 마음의 집을 짓고 살아가요. 여러분이 짓고 있는 그 마음속의 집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그런데 여러분, 집의 모양이나 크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집을 세우는 기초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짓고 있는 그 집의 기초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금 열심히 집을 짓고 있는 중이랍니다. 학교에서 공부하고 친구들과 놀고 함께하면서 배우고 느끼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집을 짓고 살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 집을 모래나 진흙 위에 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지진이 나거나 홍수가 나게 된다면 아무리 근사하고 멋진 집이라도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을 단단한 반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고 튼튼한 우리 예수님 위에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 위에 집을 지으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두려움과 걱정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와 전쟁으로 너무나도 두려움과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위에 집을 짓게 된다면 그 어떤 두려움도 어떤 걱정도 할 필요가 없답니다. 왜냐하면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에서 가장 힘이 세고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그런 분께 우리의 문제를 다 맡긴다면 그분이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을 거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위에 집을 지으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두 번째는 우리가 긍정적이고 좋은 품성을 가진 삶을 살게 됩니다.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좋지 않은 마음보다 사랑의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진정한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게임을 참 좋아하는데요. 문제는 게임할 때는 즐겁고 좋은데 끝나고 나면 별로 행복하지 않았어요. 게임이 잘 안 되면 화가 나기도 하고 엄마에게 게임을 못하게 할 때는 엄마에게 짜증내게 되더라고요. 이러한 게임으로 얻는 행복과 즐거움은 잠시뿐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라는 지혜로운 왕 아시나요? 솔로몬은 왕이었고 돈도 많았고 모든 것에 있어서 1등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랬던 솔로몬 왕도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1등하라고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하라고 하지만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두려움과 걱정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위에 집을 지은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긍정적이고 좋은 품성을 가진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위에 집을 지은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집을 크고 멋지고 근사하게 잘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예수님이라는 걸 기초 위에 집을 지으심으로 강하고 아름다운 영원한 집을 소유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진흙과 모래 위에 짓는 집이 아닌 튼튼하고 멋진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